자, 이번 시간에는 어, 코로나 상황에서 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어, 카드의 어, 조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를 두 장씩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카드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그럼 첫 번째 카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를 보면 어, 여러분들은 지금 어, 큰 성취를 이루고 싶어하는 마음이 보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큰 재능도 있고 어, 지금 어, 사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 큰 어떠한 목표를 갖고 있다. 아, 이런 생각이 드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러하신 분들은 일단 어, 목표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을 견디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추구하던 이상의 높이가 굉장히 높은데 반해서 지금 현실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 그 어려운 크기가, 어렵다고 느끼는 정도가 어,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하게 다가오는 것이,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하지만 어, 요 카드에서 보듯이 어, 결국에는 어, 올바른 방향으로 간다. 어, 여러분들이 어, 노력한 만큼 보상할 수 있고 보상받을 것이고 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능력만큼 해낼 수 있다. 그거를 냉철하게 판단해야 된다라는 어, 그러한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재능은 충분하고 어, 목표도 훌륭하나 지금 상황에서 어, 거기에 굉장히 큰 좌절감을 느낄 수 있지만 결국엔 올바른 방향으로 흘러간다. 어, 이런 카드가 나왔는데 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 견딜 수 있다면, 어, 여러분들이 견디는 힘이 강하다면 올바른 방향으로 갈 것이고, 어, 여러분들이 견딜 수 없다면 어, 결국 어, 이 여러분들의 큰 재능은 구름으로 떠, 떠가는 어, 그러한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견딘다면 어떤 정의로운 상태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카드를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의 카드에서는 여자 세 명이 나왔는데, 나체의 여자의 세 명이 나왔는데, 어, 어, 여성은 보통 풍요와 어, 어, 보살핌을 상징합니다. 어, 미래에 여러분들은 어, 보살핌을 받고 어, 어떤 풍요로운 상태가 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어, 그러한 카드가 나왔네요. 어, 자, 두 번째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두 번째 카드는 불행히도 여러분들은 많은 어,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어, 한때는 어, 많은 사람들의 어떤 어, 일적으로 여러, 어, 여러분께서 어떤 추앙받는 일도 생겼을 것이고, 어, 그만큼 벌려놓은 일도 굉장히 많을 거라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어, 지금 상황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상처가 될 것이고, 이 상처는 아주 깊어서 여러분들이 회복할 수 있지 않, 있을지 않을지 한번 고민해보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어, 상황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많은 일을 벌려놓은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한번 미래에 어떠한 카드가 될지 한번 더 한 장의 카드를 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말을 타고 있는 어, 어떤 기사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당당한 모습으로 어떤 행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면 아마 지금의 상황을 어, 한 번 더 극복할 수 있지 않나 하는 긍정적인 카드가 역시 나왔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그 어, 지금 혼란스러운 상태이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이겨낼 수 있는 강한 정신력이 있다면 어, 한 번 더 기회가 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카드였습니다. 어, 세 번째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어, 욕망은 지금 많이 채워졌고, 어, 여러분들은 어떠한 어, 기사로서 어떤 어, 한 사람의 어떠한 멋진 어, 성취자로서 어, 여러분들은 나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면적인 강함도 있고 누군가를 돌파해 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있는 상태입니다. 어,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여러분들은 지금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사, 상황이고, 어, 여러분들의 능력이 어, 이 컵에 담겨서 어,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도 나눠줄 수 있는 어, 그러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강한 사람이고 어, 그 강함으로 인해서 어, 다른 사람까지 품어줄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능력이 출중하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어떠한 지금 상황을 어, 견뎌낼 수 있는 그러한 어, 정신적인 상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리고 어떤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음, 능력으로 어느 정도는 견뎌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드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카드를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능력이 어, 능력도 출중하고 어, 견딜 수 있는 상태이지만 어, 내면적인 깊은 고민은 어, 여전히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어, 자신의 강함을 스스로 알, 알고 다른 사람도 어, 의지해 오기 때문에 어, 내면적인 고민과 깊은 어, 내면적으로 약간 소진되는 감정의 소진 상태가 많은 어, 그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러니까 음, 지금의 혼자 어, 지금 상황을 혼자 견뎌내지 말고 다른 사람과 조금 나눈다면 어, 조금 더 여러분들의 강함이 어, 빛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카드였습니다. 어, 지금 어, 많은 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어, 어, 카드의 어떤 조언을 따라서 어, 또는 어, 여러분들의 카드의 생각을 듣고 어, 조금 더 어, 힘을 내시고 이겨낼 수 있는 어, 그러한 상태가 되시길 기도하면서 어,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